지금 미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현대자동차가 미주 전체 25개 공장 운영을 즉시 중단한다고 긴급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하루 손실액만 3억 달러, 2만 5천 명의 미국인이 순식간에 일터를 잃었는데요. 협력업체 500곳까지 도미노처럼 생산 라인이 멈춰섰습니다. 월스트리트는 물론 워싱턴까지 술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은 이 엄청난 결정이 단 한 명의 한국인 직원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과연 현대차는 왜 이런 극단적 선택을 했을까요? 잠깐! 사연 시작 전 감동동반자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미주법인 홍보실장 앤드류 밀러입니다. 새벽 4시 30분 휴대폰이 미친 듯이 울려댔어요. FBI 긴급 보도자료 링크가 100여 개나 쏟아져 들어왔죠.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화면 속 문구가 눈에 박혔어요. 현대자동차 연구원 박현우, 산업스파이 혐의 체포. 말이 안 되었습니다. 박현우는 제가 직접 면접했던 사람이었어요. 3년간 한 번도 지각하지 않았고 USB 사용조차 금지시킨 보안 철두철미한 연구원이었죠. 하지만 FBI 발표는 확신에 찼습니다. 테슬라 기밀자료 1200건, IP 주소 추적, 물증까지 완벽했어요. 저는 차를 몰고 회사로 달려갔습니다. 고속도로 위에서도 계속 전화가 울렸어요. 로이터, AP통신, 블룸버그까지 모든 언론사가 코멘트를 요구했죠. 현재 상황 파악 중입니다 라고 답할 수밖에 없었어요. 오전 8시 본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미주법인 이사회 긴급 소집. 한국 시간 오후 2시. 목소리가 경직되어 있었어요. 화상회의실 스크린에 정몽구 회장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표정이 굳어 있었죠. 옆에는 김동진 사장과 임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박현우 연구원 건에 대해 결정했습니다. 미주 전체 생산 라인을 즉시 중단합니다. 순간 귀가 먹먹해졌어요. 회장님, 잠깐만요. 한 명 때문에 2만 5천 명이 일터를 잃는다고요? 하루 손실만 3억 달러예요. 한 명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현대의 원칙입니다. 회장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손에 든 커피잔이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앨라배마부터 조지아까지 25개 공장, 협력업체까지 포함하면 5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영향받을 텐데요. 문 밖에서 직원들의 웅성거림이 들려왔습니다. 누군가 소리쳤어요. 말도 안 돼. 단 한 명 때문에. 오전 10시 전체 직원 긴급 소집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메인홀에 2천여 명이 몰려들었어요. 얼굴마다 불안과 분노가 가득했죠. 마이크를 잡은 제 손이 떨렸습니다. 현재 시각부로 모든 생산라인 가동을 중단합니다. 순간 홀이 폭발했어요. 왜요? 우리 잘못이 뭐죠? 고함 소리가 사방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30년 근속 라인 매니저 톰 워커가 벌떡 일어섰어요. 밀러 실장, 이게 말이 됩니까? 한국인 한 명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길거리로 나앉으라고요? 제 목소리도 갈라졌습니다. 본사 결정이에요. 저도 이해할 수 없어요. 뒤에서 여성 직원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내 딸 대학 등록금은 어떡해요? 이번 달 집 대출금은요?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20년 넘게 일한 베테랑들도 망연자실한 표정이었죠. 노조 대표 마이클 로빈슨이 단상으로 올라왔어요. 얼굴이 시뻘갰죠. 우리 가족들 밥줄은 누가 책임집니까? 한 명 지키려다 10,000명 죽이는 꼴 아닙니까? 이게 정상적인 경영 판단이에요? 박수와 야유가 뒤섞였습니다. 현대차 나가. 한국으로 돌아가. 외치는 소리까지 들렸어요. 제 뒤에 선 한지수 팀장이 속삭였어요. 앤드류, 이건 옳지 않아 보여도 옳은 일이에요. 옳은 일? 저는 돌아봤습니다. 하루에 3억 달러씩 날리는 게 옳은 일이라고요? 지금 저기 있는 사람들 봐요. 다들 울고 있잖아요. 오후 2시 첫 번째 생산 라인이 멈췄어요. 거대한 로봇 팔들이 하나둘 정지했습니다. 쇳소리가 사라지자 이상한 적막이 흘렀어요. 30년간 쉬지 않던 기계들이 한순간에 잠들어 버렸죠. 직원들이 공장 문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어떤 이는 사진을 찍고 어떤 이는 그냥 멍하니 서 있었어요. 조립라인 반장 스티브 존슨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실장님, 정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저는 답할 수 없었어요. 정말로 한 사람 때문에 이 모든 걸 멈춰야 하는 건가요? 하지만 회장의 단호한 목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오후 4시, 저는 박현우의 인사 파일을 다시 펼쳐봤습니다. 39세, 서울대 화학공학과 출신. LG화학 5년, 현대차 3년 차였어요.
인사평가는 늘 최상위였죠. 특이한 점은 보안 의식이 유달리 강했다는 거였어요. 개인 노트북 반입도 거부했고 회사 컴퓨터에 개인 파일 저장하는 것도 금지시켰거든요. 동료들 증언을 하나씩 확인해 보니 전혀 다른 그림이 나왔어요. 배터리 연구팀 김민수가 말했죠. 박현우는 USB 꽂는 것도 싫어했어요. 바이러스 감염 위험 때문이라면서요. 품질관리팀 이영희도 비슷한 증언을 했습니다. 휴대폰으로 연구실 사진 찍는 것도 절대 허용 안 했어요. 보안 규정 위반이라고 하면서요. 한지수가 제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앤드류, 이것 좀 봐요. 손에 든 태블릿 화면에는 박현우의 연구 성과가 정리되어 있었어요. 지난 3년간 그가 개발한 배터리 기술 때문에 테슬라가 얼마나 타격받았는지 아세요? 화면을 넘기자 충격적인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박현우 팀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 기술을 발표한 날 테슬라 주가가 12%나 폭락했어요. GM, 포드 같은 경쟁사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FBI는 그가 테슬라의 기밀을 팔았다고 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앞뒤가 안 맞잖아요. 한지수가 더 자세한 자료를 보여줬어요. 박현우의 특허만 11건이에요. 모두 현대차 명의로 등록됐고 테슬라에 막대한 손해를 끼친 기술들이죠. 이런 사람이 적에게 기밀을 넘겨준다고요? 저는 컴퓨터를 켜고 관련 뉴스를 다시 검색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 포춘, 테크크런치까지. 모든 매체가 박현우의 기술 혁신을 찬양했더군요. 테슬라를 위협하는 한국의 배터리 천재라는 헤드라인까지 있었어요. 한지수, 뭔가 이상해요. 너무 완벽한 누명 같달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한지수가 일어섰습니다. 좀 더 파헤쳐 볼게요. 분명 다른 진실이 있을 거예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공장 굴뚝에서 연기가 나오지 않는 모습이 을씨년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너무 많았어요. 다음 날 아침, 언론의 공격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CNN 뉴스룸 화면에 제 얼굴이 크게 떠올랐어요. 한국 현대차, 미국 사법부 압박 논란. 앵커 앤더슨 쿠퍼의 목소리가 날카로웠죠. 한 명의 산업 스파이를 위해 수만 명의 미국인 일자리를 볼모로 잡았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제 전화기가 미친 듯이 울려댔어요. 폭스뉴스, NBC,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스까지. 모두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이것이 한국식 오만 아니냐?
미국 노동자를 무시하는 거 아니냐? 뉴욕타임스 기자는 더 신랄했어요. 밀러 실장, 현대차가 미국 사법 시스템을 불신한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건 아닌가요? 그런 의도가 전혀. 제가 말하려 했지만 기자는 끊었습니다. 그럼 왜 공장을 멈춘 거죠? 법정 판단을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오전 11시 연방검사 스콧 해밀턴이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그의 목소리는 확신에 찼습니다. 우리는 어떤 외압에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증거는 명백하고 법 앞에 모든 기업이 평등합니다. 현대차의 압박은 미국 사법제도에 대한 모독입니다. 워싱턴의 로비스트들도 즉각 움직였어요. 공화당 상원의원 마르코 루비오가 트위터에 글을 올렸죠. 미국 노동자들을 희생시키는 외국 기업의 오만한 행태를 용납할 수 없다. 의회 차원에서 대응을 검토하겠다. 민주당 하원의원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코르테스도 가세했어요. 기업이 사법부를 압박하는 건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다. 정오쯤 제 사무실 문 앞에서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우리 일자리 돌려내. 현대차 물러가. 피켓 든 직원들의 얼굴이 창문 너머로 보였어요. 3년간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던 동료들이었죠. 현지 방송국도 특별 생방송을 편성했어요. 현대차 사태, 이것이 문화 충돌인가? 패널들은 한 목소리로 현대차를 비판했습니다. 한국 기업의 위계적 문화가 미국적 가치와 충돌하고 있다. 오후 4시 제 개인 이메일까지 협박 메시지들이 쏟아졌어요. 한국으로 꺼져라. 미국 떠나라. 너희가 무슨 권리로 우리를 볼모로 잡느냐. 심지어 집 주소까지 언급한 메시지도 있었어요. 본사에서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앤드류, 힘들겠지만 버텨주세요. 우리는 옳은 일을 하고 있어요. 옳은 일이요? 저는 소리쳤습니다. 지금 전 국민이 우리를 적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정말 한 사람을 구할 가치가 있는 일인가요? 하지만 한지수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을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흘째 밤, 한지수가 제 사무실로 뛰어들어왔습니다. 앤드류, 찾았어요. 손에 든 노트북 화면이 떨리고 있었죠. USB 메타데이터를 분석했는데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했어요. 저는 의자를 돌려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복잡한 16진법 코드들이 줄지어 늘어서 있었어요. 한지수가 빨간 글씨로 강조된 부분을 가리켰습니다.
이 USB가 생성된 시각을 보세요. 지난달 15일 오후 3시 20분이에요. 그게 왜 중요하죠? 그 정확한 시각에 박현우는 한국에 있었어요. 한지수가 다른 창을 열었습니다. 출입국 기록 확인했는데 13일부터 18일까지 울산 본사 출장이었거든요. 게다가 이 시각엔 본사 회의실에서 배터리 기술 발표를 하고 있었어요. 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 USB는 누가 만든 거죠? 더 충격적인 건 IP 추적 결과예요. 한지수가 다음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이 파일들이 업로드된 컴퓨터의 실제 위치는 화면에 우리 회사 건물 평면도가 떠올랐어요. 빨간 점이 찍힌 곳은 12층이었습니다. 12층은 전략기획실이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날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야근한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어요. 한지수가 출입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제이슨 리. 전 테슬라 출신으로 작년에 우리 회사에 들어온. 제 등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제이슨 리는 제가 직접 스카우트한 인재였습니다. 테슬라에서 10년간 근무했던 전략 분석 전문가였죠. 연봉 20만 달러에 스톡 옵션까지 줘가며 모셔온 핵심 인력이었어요. 한지수가 더 자세한 분석 결과를 보여줬어요. 제이슨의 컴퓨터 로그를 보면 그날 밤 박현우의 업무용 아이디로 원격 접속한 기록이 있어요. 그리고 테슬라 서버에 파일을 전송한 흔적까지. 어떻게 박현우 아이디로 접속이 가능했죠? 제이슨은 IT 시스템 관리 권한이 있었거든요. 전략기획실장 추천으로 특별 승인받은 거였어요. 한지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가 모든 걸 조작했어요. 가짜 증거 심고 IP 조작하고 심지어 FBI의 익명 제보까지. 저는 머리를 감쌌어요. 그럼 박현우는 완전히 무고한 거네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한지수가 마지막 화면을 열었습니다. 제이슨이 테슬라 전 상사와 주고받은 이메일이에요. 암호화되어 있었는데 해독했어요. 화면에 영어 메시지가 떠올랐어요. 계획비 가동. 표적 확정. 누명 완성. 한지수, 이걸 즉시 FBI에 넘겨야 해요. 이미 준비했어요. 한지수가 USB를 꺼냈습니다. 모든 증거가 여기 있어요. 메타데이터, IP 로그, 출입 기록, 이메일 복호화 파일까지. 새벽 2시, 저는 FBI 시애틀 지부 야간 수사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들린 목소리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현대차에서 또 다른 증거를 찾았다고요? 이미 충분한 물증이 있는데. 제발 한 번만 확인해 보세요. 박현우는 그날 물리적으로 미국에 있지도 않았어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내일 아침 첫 시간에 검토하겠습니다. 다음 날 오후 2시 FBI 시애틀 지부가 전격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수사관 6명이 제이슨 리의 사무실에 들이닥쳤어요. 저는 복도 끝에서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제이슨은 평소처럼 차분하게 업무를 보고 있었죠. 그런데 수사관들이 나타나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제이슨 리 씨, 산업 스파이 및 증거 조작 혐의로 체포합니다. 수사관이 미란다 권리를 고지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는 아무것도. 제이슨이 변명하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그가 저를 쳐다봤어요. 그 눈빛에는 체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밀러, 당신이 다 망쳤군요. 완벽한 계획이었는데. 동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제이슨이 스파이였다고? 그럼 박현우는? 충격과 혼란이 사무실을 휩쓸었습니다. 오후 3시 FBI 압수수색이 본격화됐어요. 제이슨의 컴퓨터에서 결정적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의 측근과 주고받은 이메일, 현대차 기밀정보 유출 계획서, 심지어 박현우를 누명 씌우는 단계별 시나리오까지. 한 통의 이메일이 특히 충격적이었어요. 현대차 배터리 기술이 우리를 죽이고 있다. 핵심 연구원을 제거해야 한다. 산업 스파이로 보이게 만들어라. FBI 사이버 수사팀이 추가 분석한 결과도 나왔어요. 제이슨이 지난 1년간 현대차 서버에 악성 코드를 심어놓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박현우뿐만 아니라 다른 연구원들의 정보도 빼돌릴 계획이었던 거죠. 오후 4시 FBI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스콧 해밀턴 검사의 목소리는 어제와 달리 떨리고 있었어요. 수사 과정에서 새로운 중대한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박현우 씨에 대한 모든 혐의를 즉시 취소합니다. 기자들이 일제히 손을 들었습니다. 진범은 누구입니까? 현대차에 사과할 예정인가요? 수사 과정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닙니까? 내부자 제이슨 리가 체포되었으며 산업 스파이, 증거 조작, 컴퓨터 침입 등 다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해밀턴 검사가 고개를 숙였어요. 현대자동차와 박현우 씨에게 깊이 사과드립니다. 또한 성급한 판단으로 무고한 시민에게 피해를 끼친 점 사과드립니다. 저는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분노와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진짜 배신자는 우리 안에 있었던 거였어요. 그것도 제가 직접 데려온 사람이. 오후 6시 제이슨의 변호사가 나타나서 협상을 시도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증거가 너무 명확했거든요.
테슬라 측도 즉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제이슨 리는 이미 퇴사한 직원이며 개인적 행위에 대해 회사는 책임지지 않는다. 한지수가 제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앤드류, 우리가 해냈어요. 아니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회사가 해낸 거예요. 한 사람을 끝까지 믿은 회사가. 그제야 정몽구 회장의 결단이 얼마나 위대한 것이었는지 깨달았어요. 3억 달러를 걸고 한 사람의 무고를 증명해낸 거였거든요. 닷새째 아침, 박현우가 마침내 돌아왔습니다. 교도소 철문이 열리는 순간 그의 모습이 보였어요. 며칠 사이에 야위어 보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저는 한지수와 함께 그를 맞으러 나갔어요. 언론사 기자들도 몰려와 있었죠. 현우야. 한지수가 달려가 그를 끌어안았습니다. 정말 고생 많았어. 박현우가 저를 바라봤어요. 앤드류, 저 때문에 회사가 큰 손해를 입었다면서요? 뉴스에서 봤는데 하루에 3억 달러씩. 아니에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지킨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옳은 일이었어요. 기자들이 마이크를 들이댔습니다. 박현우 씨, 억울하지 않았습니까? 현대차에 감사하다는 말씀이 있나요? 박현우는 잠깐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처음엔 무서웠어요. 정말 버려질까봐. 하지만 회사가 끝까지 믿어줬어요. 이런 회사에서 일할 수 있어서 자랑스럽습니다. 오후 3시, 우리는 앨라배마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박현우가 직원들에게 직접 인사하고 싶다고 했거든요. 공장 앞에 도착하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300여 명의 직원들이 줄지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까지 분노했던 바로 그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그들의 표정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미안함과 환영의 기색이 역력했죠. 톰 워커가 앞장서서 다가왔습니다. 30년 베테랑의 눈가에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박현우, 정말 미안했소. 우리가 당신을 오해했어요. 용서해 주시오. 박현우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닙니다. 당연한 반응이었어요. 저라도 그랬을 거예요. 오히려 제가 미안해요. 제 때문에 다들 고생하셨잖아요. 노조 대표 마이클 로빈슨도 다가왔어요. 현우, 우리가 틀렸었어. 이제야 알겠어. 현대차가 왜 당신을 지켰는지. 오후 4시, 드디어 생산라인 재가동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메인홀에 전 직원이 모였어요. 박현우가 재가동 버튼 앞에 섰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죠. 5일 동안. 정말 길었어요. 박현우의 목소리가 울먹였습니다.
끝까지 믿어준 현대 가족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피해본 모든 분들께 죄송합니다. 버튼을 누르는 순간 거대한 기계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위잉 하는 모터 소리가 울려 퍼졌죠. 그리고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처음엔 한지수가 박수를 쳤어요. 그 다음 톰 워커, 마이클 로빈슨까지. 순식간에 전체 홀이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며칠 전까지 분노했던 사람들이 이제 진심으로 축하하고 있었거든요. 이것이 진짜 가족이구나 싶었습니다. 위기 때 서로를 지켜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유대감이었어요. 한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브랜드 조사 전문기관 인터브랜드에서 충격적인 보고서가 날아왔어요. 저는 그 수치들을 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현대차 브랜드 가치가 24%나 상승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사람을 지키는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확산된 결과였어요. 이게 정말인가요? 한지수에게 물었습니다. 미국 판매량은 더 놀라워요. 한지수가 태블릿을 건네줬어요. 33% 증가했어요. 특히 제네시스 브랜드는 50% 급등이에요. 고객들이 가치 있는 기업의 차를 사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소셜미디어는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현대 패밀리 해시태그가 전 세계적으로 바이럴을 탔습니다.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는 기업에 감동받았다는 글들이 수십만 개씩 올라왔어요. 심지어 테슬라 오너들까지 현대차로 갈아타겠다는 인증샷을 올렸죠. 글로벌 설문조사 결과도 놀라웠어요. 현대차에 대한 인지도가 2.4배나 확대됐습니다. 유럽에서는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순위 1위를 차지했어요. 일본에서도 존경받는 외국 기업 2위에 올랐죠. 오후 2시 본사에서 화상회의 요청이 왔습니다. 정몽구 회장이 직접 연결됐어요. 화면 속 회장의 표정이 밝아 보였습니다. 앤드류, 정말 수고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미래를 함께 그려봅시다. 화면에 글로벌 가족기금 설립 계획이 떠올랐습니다. 전 세계 현대차 직원들을 위한 특별 지원 프로그램이었어요. 위기에 처한 직원 한 명 한 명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회사의 의지를 제도화한 거였죠. 앞으로 미주 투자도 대폭 확대합니다. 추가로 20억 달러를 투입해요. 회장의 목소리는 확신에 찼어요. 전기차 생산라인 증설, 연구개발센터 신설, 그리고 직원 복지 향상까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회장님, 그런데 손실 복구도 못했는데. 손실이 아닙니다. 최고의 투자예요.
회장이 웃었습니다. 사람을 지킨 기업에게 세상이 보답하고 있잖아요. 정말 그랬어요. 재구매율도 19%포인트나 올랐습니다. 한 번 현대차를 산 고객들이 다시 현대차를 선택하는 비율이 급격히 증가한 거였어요. 가족 같은 회사에서 만든 차를 타고 싶다는 게 주된 이유였죠. 오후 6시 박현우가 제 사무실로 왔어요. 표정이 한결 밝아져 있었습니다. 앤드류, 고백할 게 있어요. 뭔가요? 처음엔 저도 의심했어요. 회사가 정말 저를 지켜줄까 하고요. 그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일은 드물거든요. 하지만 이제 확신해요. 우리 회사는 정말 특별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요. 우리는 단순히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맞아요. 박현우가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드는 회사죠. 서로를 믿고 지켜주는 진짜 가족을 만드는 회사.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공장 굴뚝에서 다시 하얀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연기는 단순한 생산의 증거가 아니었어요. 사람을 믿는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 보여주는 상징이었죠. 우리는 차가 아니라 사람을 만든다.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그것이 진짜 현대차의 정체성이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이 결국 기적을 만들어낸 거였죠. 오늘 전해드린 사연이 여러분 마음속에 감동을 드렸길 바랍니다. 사연이 좋으셨다면 감동동반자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사연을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